모닝 골방라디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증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가 네 집을 다스릴 것이요 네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에 왕래하게 하리라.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네 앞에 앉은 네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하셨느니라.
골방 20일 프로젝트 5일째입니다. 예배와 교회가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한 이때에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주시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어제 지금의 삶에 안주하지 말고 영광스러운 새 예루살렘과 열방을 향한 선교의 삶을 결단했습니다. 오늘 스가랴 3장은 스가랴가 본 네 번째 환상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앞부분은 당시 예루살렘의 대제사장이었던 여호수아가 하늘 법정에서 고소를 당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광경을 소위 천상의 재판이라고 합니다. 천상의 재판은 다른 성경 본문에서도 여러 번 나오는데 천상의 재판에서 논의되는 모든 내용들은 인간 본질의 문제와 우주의 질서에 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도 우리에게 더 무게감 있는 메시지로 다가옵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1차 포로 귀환 때에 스가랴와 함께 고국으로 돌아온 영적 지도자였습니다. 물론 가나안 정복을 이끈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와는 동명이인입니다. 오늘 천상의 재판에서 고소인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탄은 원고의 자리에서 여호수아를 고소하고 있습니다. 사단은 두 가지 역할을 하는데, 첫째는 우리를 유혹하는 일이고 둘째는 참소하는 일입니다. 사단은 우리가 죄를 짓도록 유혹합니다. 그런데 그 죄에 걸려들면 절대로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정죄하고 고소할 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사단은 여호수아를 정죄할 제목을 찾고 있고 또 정죄할 논거가 분명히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러운 옷은 죄를 상징합니다. 아마 여호수아는 죄 때문에 머리를 숙이고 판결을 기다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드디어 하나님의 판결이 내려집니다. 2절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판결은 아무도 예상치 못한 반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고소인 사탄을 책망하셨습니다. 아무도 여호수아를 변호해 주지 않았는데 하나님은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편에 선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게 있는 더러운 옷을 벗기시고 아름다운 옷으로 입혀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정결한 관까지 씌우셨습니다. 아름다운 옷은 죄사함 받은 의인의 신분을 뜻하고 머리에 쓴 관은 권세와 지도력을 뜻합니다. 사실 여호수아는 성전의 파괴로 인해 오랫동안 제사장 직무가 상실되어 있었습니다. 제사가 폐지된 이유를 대제사장이었던 여호수아에게 책임을 떠넘겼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깨끗하다 하시고 제사장의 직무까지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 환상을 보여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남유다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뜻합니다. 죄로 인해 모든 것이 무너진 백성들을 다시 회복시키시겠다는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하나님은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이렇게 대해 주십니다.
유혹에 반복적으로 넘어지고 아니 적극적으로 죄를 범했던 우리들, 온갖 오물을 뒤집어 쓴 것처럼 죄로 얼룩져 하나님께 나아갈 수조차 없는 우리들을 끌어안으셨습니다. 마치 탕자를 품었던 아버지처럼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의의 옷을 입혀주셨고 내 아들아, 나는 너를 포기치 아니하노라 말씀하십니다. 그 사랑이 있기에 우리는 오늘도 숨쉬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분의 자비와 은총을 잊지 맙시다. 하나님의 무한 사랑에 감사합시다. 많은 청년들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것이 너무 힘겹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지금 있는 그 자리에서 가만히 눈을 감아보세요. 그리고 잠잠히 그분의 자비를 느껴보세요. 그분의 자비가 있는데 못 이길 아픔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분의 사랑을 힘입는다면 감당치 못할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무도 내 편에 서 있지 않지만 내 편에서 한결같은 사랑으로 응원하시는 하나님의 지지와 호의로 역경을 이겨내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지지를 받은 여호수아에게 연이어 구체적인 임무를 주십니다. 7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가 네 집을 다스릴 것이요 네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 왕래하게 하리라. 우리는 일반적으로 제사장의 의무는 제사를 집례하고 율법을 가르치는 일을 우선으로 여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제사장의 직무를 가르치는데 우선으로 하지 않고 먼저 행하고 지킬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도를 행하고 규례를 잘 지키면 주님의 성전이 온전하게 다스려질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죄의 용서함을 받은 것에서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을 처세술이나 인맥으로 살아가는 자가 아닙니다. 주의 도를 행하고 그 규례를 지키며 사는 것입니다.
크리스천의 영적 권위는 어떻게 생기게 되나요? 세상을 향한 영향력은 언제 나타납니까? 주의 도를 지키고 행할 때입니다. 시편 119편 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음이여. 결론입니다. 그렇다면 주의 도를 따르는 자에게 어떤 축복을 주시나요? 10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하셨느니라. 나무 아래로 초대한다는 것은 진정한 평화의 약속을 뜻하는 것입니다. 1차적인 의미는 장차 솔로몬 때와 같은 평화의 시대가 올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궁극적인 평화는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포로된 자들을 자유케 하시고 눈먼 자들을 다시 보게 하시고 눌린 자들을 자유케 하실 때를 말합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조금만 견딥시다. 신자의 인내는 속절없는 낭비가 아닙니다. 아름다운 결실을 위한 영끌어감의 몸짓입니다. 주님이 오셔서 우리를 진정한 평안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한 구절의 말씀을 사랑하고 한 구절의 말씀을 지켜낼 때 하늘로부터 임하는 참된 평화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